우리가 발가락 사이에 양말이나 스타킹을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발가락 일직선으로 딱 맞추시고 마치 발바닥에 우리가 진흙이 묻었다고 상상하고 벽을 슥 긁으면서 이렇게 슥 올라가실 건데요. 그치? 이때 왼발 기준으로 운동이 되실 거고, 그렇죠. 옆에서 보면 우리가 이렇게 벽을 슥 끌고 올라갈 때 힙 브릿지 자세로 엉덩이가 마치 계단 올라가듯이 약간 뜨게 되겠죠. 호흡은 올라갈 때 후 뱉어주시고 내려갈 때 마시고 올라갈 때 후 뱉어주시고 내려갈 때 마시고 이렇게 한쪽 다리당 우리가 스무 번, 스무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우리 오른발 딱 비틀어지는 거, 그렇지. 딱 발밑에 뭐 하나 끼우니까 좀 세팅이 잘 되시네요. 이 느낌, 이 감각을 혼자서 연습하실 때도 조금 집중해 주셨으면 굉장히 좋은 운동 효과가 있겠죠. 좋습니다. 자, 다섯 개만 더. 그렇지. 지금 오른발 안 비틀어지고 너무 좋아요. 그치. 그치. 이 정렬 집에서도, 집에서도 부디 하시길. 그렇지. 두 번만 더. 그렇지. 그렇지. 벽을 잡고 발가락 사이에 양말 끼우고 우리 머리 높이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뒤꿈치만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하면 허벅지에 힘이 엄청나게 들어오고요. 그리고 특히 뒤꿈치를 올릴 때 종아리 쪽에도 힘이 전달되실 거예요. 그렇지. 이렇게 한 번 할 때마다 우리 열 번 정도 진행하시면 되겠죠. 그렇지.